공일육일 번 설명할게요. 자, 피엑스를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다. 식 세웠죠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. 큐투 하고 식 세웠어요. 그리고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알엑스다. 얘가 삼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뭐예요? 이게 알엑스인데 이게 이 차가 되겠죠? 마찬가지로 이 차식으로 묶어요. 그러면 얘는 몫이 a겠죠? 그래서 이렇게 돼요. 뭐예요? 이 차식 요거 비교하겠죠? 얘랑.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오가 돼요. 다시 백 되돌려놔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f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요. 그게 마이너스 삼이죠. 그래서 이 대입을 하면 여기는 없어지고 여기 이 대입을 해요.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? 이, 이 해서 에프이가 어떻게 되나요? 음, 이 대입을 하면 이, 이 돼서 팔 되네요. 진짜 팔 되고 여기 이 대입하면 뭐예요? 마이너스 십일이 되네요. 그게 마이너스 삼이다. 그래서 a가 나왔어요. 그래서 a를 여기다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해서 마사를 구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